원장님, ITZY 유나님 유고걸 무대 영상 보셨어요?
네, 그럼요. 저도 봤죠. ITZY 유나님은 몸매가 정말 좋으신 것 같습니다. 음.
혹시 그런 몸매도 수술로 만들 수 있는 건가요?
현실적으로 당연히 모든 분들이 이런 몸매를 가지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틀이 충족이 된다면 수술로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유고걸 무대로 ITZY 유나님이 굉장히 화제가 되셨던 것 같아요. ITZY 유나님은 정말 완벽한 몸매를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가느다란 허리, 넓은 골반을 정말 극대화시켜서 보여주는 짧은 크롭티 그리고 low-rise 청바지를 매치해서 이런 장점이 정말 잘 보였던 그런 코디였던 것 같아요. 거의 신이 내린 몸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몸매를 보여주셨는데요. 유나님 몸매의 특징은 여자분들이 워너비로 생각하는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좁은 허리 폭, 넓은 골반, 그리고 납작한 배, 그리고 십일자 복근까지 모두 다 가지고 계시거든요. 사실 이런 몸을 가지기 위해서는 정말 철저한 식이 조절과 운동이 병행되어야 하는데요. 직업적으로 몸매 관리를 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일반인들은 사실 이런 몸매를 관리하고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옆구리 자리나 아랫뱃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도 끝끝내 빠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정말 정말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다 하더라도 식이 조절을 극단적으로 하게 되면 그 끝에는 요요가 기다리고 있죠. 또한 이 과정에서 정말 힘들게 날씬한 허리와 납작한 배를 얻게 되었다 하더라도 지방을 우리가 원치 않는 부분에서도 잃게 됩니다. 그 부분이 바로 가슴인데요. 극단적인 운동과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가슴의 지방도 당연히 같이 빠지겠죠. 그리고 가슴의 지방이 빠지게 되면서 윗가슴도 꺼지고 처짐도 함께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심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가슴도 볼륨이 줄고 탄력을 잃게 되는 것이지요. 볼륨이 있고 탄력적이고 아름다운 가슴, 그리고 가느다란 허리, 넓은 골반, 납작한 배, 십일자 복근, 이러한 여성분들의 워너비 몸매를 구성하는 요소들은 동시에는 개인의 노력으로는 절대 가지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포레성형외과에서는 가슴 성형수술과 복부 조각술을 동시에 진행함으로써 이러한 ITZY 유나님과 같은 완벽에 가까운 몸매를 결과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저희 병원에서 실제로 가슴과 복부 조각술을 진행받으신 환자분의 before after 사진입니다. 원래도 약간은 마르셨던 체형이셨는데요. 허리와 복부에는 빠지지 않는 군살이 있으셨습니다. 이러한 빠지지 않던 군살을 말끔하게 정리를 해서 허리 대 골반의 비율을 극대화시켰고요. 동시에 가슴도 자연스러운 범위 내에서 볼륨을 주도록 노력을 해서 정말 바비 인형 같은 몸매를 수술로 구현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가슴 성형을 한 환자분의 수술 후 사진을 보여드릴 때 브라를 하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몸매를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밑선 절개로 수술을 진행한 경우에는 가슴의 바로 아래쪽에 밑선 절개 흉터가 남게 됩니다. 아무리 잘 봉합을 해도 흉터가 원래 없는 부위여야 되는데 흉터가 보이게 되면 저희가 보는 입장에서 즉각적으로 이질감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가슴을 미용적 목적으로 아름답게 만들기 위한 수술이라면 가슴에 보이는 흉터를 남기는 것은 그 미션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겨드랑이 절개로 가슴 수술을 진행하게 되면 겨드랑이 절개 부분을 봉합했을 때 나중에 이 부분이 겨드랑이 주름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설사 조금 흉이 진다고 하더라도 가슴 바로 아래쪽에 보이는 흉터를 남기는 것보다는 미적으로 훨씬 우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여성의 나체를 볼 때 시선이 확 집중되는 부분은 가슴, 허리, 복부, 골반 이런 부분들이지 겨드랑이에는 그렇게 시선을 많이 뺏기지 않습니다. 또한 가슴만 예쁘게 만든다고 해서 전반적으로 정말 아름다운 몸매가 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몸을 볼 때 한 구성 요소만 보는 것이 아니고 여러 구성 요소들을 동시에 보면서 전체를 인지하게 됩니다. 구성 요소들 간의 배치, 비율, 조화를 보면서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가슴 수술만으로는 충분히 아름다운 몸을 얻지 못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면서 저는 성형외과 의사로서 아쉬움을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가슴 수술을 진행하시는 환자분들께서도 복부나 허리를 개선할 수 있는 수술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지 문의를 주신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슴을 볼 때 시선에 같이 들어오는 복부, 허리, 가슴과 같은 부분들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수술을 생각하게 되었고요. 지금처럼 가슴 성형과 복부 조각술을 동시에 진행하는 올인원 패키지 수술을 진행해서 환자분들에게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아름다움과 높은 만족감을 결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복부 조각술은 일반적인 복부의 지방을 흡입하는 수술과는 사뭇 다른데요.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복부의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들은 선택적으로 원하는 부분만의 지방을 균일하게 제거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수술 방식의 특성상 울퉁불퉁한 결과를 얻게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포레성형외과에서 사용하는 베이저와 같은 초음파 에너지를 발생시켜서 지방을 녹여내는 방식으로 지방 흡입을 하게 되면 피하 지방 중에서 원하는 부분만 선택적으로 정밀하게 녹여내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원하는 부분의 지방만을 선택적으로 균질하게 걷어낼 수 있고 남길 부분의 지방은 적절히 남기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복부를 조각도로 다듬듯이 섬세하게 군살을 제거하고 모양을 입체적으로 다듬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사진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양측 갈비뼈에서 골반 레벨 사이의 옆구리의 지방을 최대한 제거함으로써 허리의 폭 대비했을 때 골반의 비율이 최대로 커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수술을 했습니다. 또한 삼 차원적으로 조각을 하기 때문에 옆구리 부분에서 골반을 타고 아랫배로 내려오는 이 사선 라인을 삼 차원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입체적이고 섹시한 허리 골반 라인을 완성했습니다. 수술 전에는 통통해 보였던 배꼽 주변의 뱃살들은 최대한 제거해가지고 납작한 배 모양으로 만들어주었고요. 두꺼운 피하지방 조직 때문에 깊어 보였던 배꼽도 얕은 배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배꼽 위로는 십일자 복근을 도드라지게 만들어드렸습니다. 허리와 골반은 호리병 모양으로 정말 예쁘게 만들어드렸고요. 이 정도면 ITZY 유나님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포레 성형외과의 시그니처 수술인 가슴 성형과 복부 조각술을 동시에 진행한 케이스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두 가지 수술을 동시에 진행함으로써 여성의 몸이 가질 수 있는 라인의 아름다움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포레에서는 환자분의 현재 신체 조건에 맞는 라인, 모양, 비율을 모두 고려해서 최적의 아름다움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포레 성형외과로 내원하셔서 인스타 보정을 통해서만 만날 수 있었던 몸매를 환자분들께서 가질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슴과 복부 조각술은 언제나 포레입니다. 감사합니다.